알아요. 내가 골프 연습장 가면 10대부터 60대, 70대까지 좀 연령층이 다양하잖아. 그래서 나는 골프는 정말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이 즐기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나만 해도 상체는 길고 하체가 짧아. 그리고 어떤 사람은 힘이 굉장히 좋고 어떤 사람은 또 몸치기도 하고, 특히 내가 막 가끔 김국진 씨 치는 거 보면 몸은 정말 힘없고 여리여리해 보이는데 임팩트도 너무 잘 맞고 비거리도 훨씬 많이 나오시거든.
맞아. 사람들 내가 레슨해 보면 체형도 다 다르고 사람마다 유연성도 다 달라서 똑같은 스윙을 계속 만드는 것보다 그 사람한테 맞는 스윙 방법을 얘기를 해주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그러면은 사실 드라이버나 아이언이나 사람들이 가장 하고 싶어 하는 게 똑바로 치고 그리고 그 샷이 일관되고 비거리도 좀 늘리고 싶어 하잖아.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한테 좀 대중적으로 사람이 몸칠 수도 있고 아니면 힘이 약할 수도 있는데 좀 일관적으로 좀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방법이 있다면 너는 보통 어떻게 그럼 코칭을 해?
보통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스윙적으로 얘기하는 것도 물론 당연히 너무 중요하지만 자연스럽게 스윙을 만들어내는 방법이 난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 사람한테 맞는. 그래서 나는 제일 첫 번째 중요한 거는 부드러운 스윙을 만드는 거를 좀 더 중점적으로 얘기하기.
그럼 부드러운 스윙을 만든다는 건 힘을 좀 빼고 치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힘 빼는 거 얘기 맞아.
힘 빼고
그 얘기를 하는 거야?
헤드 스피드를 이용할 수 있게 칠 수 있는 방법을 더 많이 얘기를 하지. 그래서 먼저 1단계는 힘을 빼는 방법은 내가 헤드를 계속 힘을 주고 막 이렇게 움직이 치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내 손목이랑 내 팔이랑 힘이 많이 풀려 있다? 진짜 헤드 무게로만 이렇게 원을 그린다? 느낌으로 헤드나 헤드 스피드 느낌을 좀 알 수 있게 힘을 내 팔이나 손이랑 그립이랑 전체적으로 힘을 다 빼놓고 좀 채를 가볍게 가볍게 원을 그리면서 이 방법으로 좀 내 헤드 스피드를 느껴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헤드 스피드를 느껴본다는 게 사실 초보 입장에서는 잘 이해가 안 되긴 해. 그러면 두 손보다 한 손으로 돌렸을 때 그게 좀 더 느낌이 더 좋으려나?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지. 이제 한 손으로 헤드 무게를 어쨌든 느껴야지 내가 힘을 빼고 이거를 이용해서 공을 칠 수 있다는 거니까. 헤드 무게를 느끼려면 이제 내 한 손으로 손목이나 이런 게 다 풀려야지 내가 자연스럽게 원을 그리겠지, 원심력으로. 원심력으로 이 원을 그리면서 스윙대에도 똑같이 적용을 하는 건데, 근데 내가 이거를 너무 힘을 주고 원을 그릴 수는 없잖아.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은 계속 왜 원도 흔들리고 자연스러운 스윙을 만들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한 손이나 손이나 팔이나 이런 데 힘을 다 풀고 그냥 진짜 손에도 가볍게 그냥 채가 놓치지 않을 정도로만 힘을 주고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한번 돌려보는 거지. 두 손으로도 돌려보고 이게 조금 더 어렵다 그러면은 한 손으로도 잡고 그냥 한 손으로 한번 돌려보고. 골프는 원심력을 이용해서 공을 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손에 힘이 자꾸 풀려야 헤드도 자연스럽게 원을 그릴 수 있다는 거지.
시계 방향으로 치면은 한 6시에서 9시부터 헤드가 이렇게 훅 빨라지는 게 보이는데 그게 원심력이야? 처음에는 헤드가 12시에 있었을 때는 느려졌다가 이제 3시 쪽으로 오면 훅 빨라졌다가 다시 9시에서 다시 또 느려지고, 이게 원심력을 이용하는 거야?
아, 그치. 이제 백스윙 타고 올라가지는 당연히 이제 막 빠르게 올라가진 않으니까 천천히 이제 올라갔다가 여기서부터 내가 피니시 넘어가는 여기까지는 이제 빠르게 넘어가지.
그러면 3시에서 9시 구간이네?
3시에서 9시든 끝나는 지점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고, 중요한 거는 백스윙에 넘어가서 여기서부터 헤드 스피드를 늘리려면 내 팔이나 손에 힘이 풀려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이제 원심력을 이용해서 이제 공을 치는 거지. 피니시까지 넘어갈 때. 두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거는 몸의 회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어드레스 잡은 상태에서 드라이버 기준으로 어드레스 잡은 상태에서 내 오른쪽에 있는 주머니가 측면 있는 사람한테 보일 정도 몸의 체중 이동을 넘어가야지 다운스윙에도 잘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백스윙의 오른발에 어떤 체중을 잘 실어놔 줘야 되거든. 그러면 어드레스 해놓은 상태에서 내 오른쪽 주머니가 자연스럽게 측면을 볼 수 있게 이렇게 봐줘야 된다.
뒤에 있는 사람이 내 주머니를 볼 수 있게.
그치? 내 주머니를 볼 수 있게. 혹은 많이 얘기하는 거는 배꼽 기준으로도 얘기 많이 하고 뭐 가슴을 얘기도 많이 하는데, 배꼽 기준으로 봤을 때도 똑같은 거죠. 배꼽 기준으로도 내 측면 사람한테 보여지게 정도. 그 몸의 회전을 자꾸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막 몸이 밖으로 나가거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잡아? 그냥 사실 일반인 프로 선수들은 몸의 축이 딱 잡혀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회전이 되는데, 일반인들은 채를 뒤로 돌린다고 하면은 몸이 이렇게 같이 따라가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면은 그것도 의식을 하면서 해야 되잖아.
의식을 해야지. 어쨌든 우리가 그거 몸이 따라간다는 거는 스웨이나 이런 쪽을 얘기를 하는 건데, 그래도 얘기했듯이 이제 발끝에서 선을 하나 그어놓고 이 선의 위치가 넘어가지 않게 골반이
아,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않는 선에서 회전을 해줘야 되는 거지. 얘가 지금처럼 이제 채가 하나 있으면 오른쪽 주머니가 옆에 측면한테 사람한테 보이려면 얘가 이렇게 돌아줘야지 채에 닿지 않게 회전이 되고 오른발에 체중이 실리는데, 지금 이렇게 넘어가면 오른발에 너무 의식을 하게 되면 이제 이런 느낌으로 갈 수 있다는 거지.
그럼 자연스럽게 그냥 내 주머니를, 내 오른쪽 주머니를 뒤쪽에 있는 사람한테 보여준다는 느낌 정도만.
그치? 그러니까 뭐 이런 느낌이겠지? 옆에 있는 사람한테 물건을 뭐 건네줄 때 이렇게 주진 않잖아. 옆에 있는 사람이라고 치면 내가 물건을 뭔가 줘야 돼. 옆에 사람한테 건네줄 때를 생각해보면 이렇게 주진 않잖아.
그치.
이렇게 주겠지?
음, 음,
그다음에 그런 거를 생각을 해보면 똑같은 거지. 골프도 사실 엄청 쉬운 게 너무 많은 걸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채도 옆에 사람한테 건넨다.
음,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백스윙인 거거든. 그 물건을 옆에 사람한테 준다. 그러면 내 체중 이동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는데, 이거를 일로 뭔가 해야지가 아니라 진짜 오른쪽 주머니가 옆에 사람한테 보여지게 해야지.
음.
물건을 옆에 사람한테 그냥 줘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훨씬 더 쉽지. 세 번째는 이제 잘 실어놨으니까 무게 이동을, 체중 이동을 넘어가는 거.
자연스럽게 다운스윙을 만들어내는 방법.
그 자연스럽게 다운스윙을 만든다는 게 그게 좀 이해가 안 돼. 그냥 자연스럽게 다운스윙을 만든다. 어떤 게 자연스러운 건지.
체중 이동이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는 거지? 이쪽으로. 그래서
아, 체중이 되게 오른발에서 왼발로 넘어간다.
왼발로 넘어가는 거. 오른발에 실려 있으니, 오른발에 실려 있는 상태에서 칠 수는 없잖아.
어.
그러니까 잘 실었으면 이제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치는 방법을 해줘야 되는 거지.
왜 오른발에서 왼발로 체중 이동이 자연스럽게 돼야 되는 게 왜 중요한 거야?
우리가 비거리를 멀리 보내려면 오른발에 실었다가 이 힘으로 공한테 실어주려면 힘이 실렸다가 딱 나가는 그 힘으로 공한테 전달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돼버리면 비거리나 이런 부분이 훨씬 더 작게 나가겠지.
아? 그러면 열려 맞겠네. 만약에 내가 왼쪽으로 체중이 실려야 되는데 이게 제대로 실리지 않은, 오른발에 남아있는 상태에서 돌려버리면 클럽의 페이스가 열려 맞으면서 슬라이스 나는 확률이 많겠네.
그럴 확률도 많지. 갔다가 체중 이동이 가져 있는 상태에서 채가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오질 못하고 오른발에 계속 남아있는 상태에서 채가 열려버리면 그러니까 얘가 닫혀질 구간이 없지.
음, 음,
공간이 너무 없어버리니까 다 열려 맞을 확률이 높지.
음.
그리고 반대로 내가 체중 이동이 너무 왼발 쪽으로 스웨대듯이 밀려버리면 다쳐 맞을 확률이 높지.
그러면 훅이 나겠네.
훅이 날 확률이 높지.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오른발에 잘 실어놨으니까 이 오른발에 실려 있는 거를 왼쪽으로 잘 이동시켜주는 거. 전체적으로 보면 어드레스를 했을 때 우리가 무게중심이 발가락에 체중이 실려 있거든. 그리고 백스윙을 들어가면 오른쪽 주머니를 옆 사람한테 보여줄 수 있게, 측면에 보여줄 수 있게 백스윙을 만들었을 때는 오른발 뒤꿈치 쪽에 체중이 실려 있어야 돼. 그리고 다운스윙 시작하고 공치로 공을 딱 맞는 순간, 임팩트 순간에는 발가락에 체중이 실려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나서 피니시 들어가면 왼발 뒤꿈치 쪽에 체중이 다 실려 있어야지 자연스럽게 무게 중심이 이동이 되는데, 지금 그런 게 무너져 버리게 되거나 혹은 임팩트 들어갔을 때 오른발이 실려 있으면 페이스가 다 열려 맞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슬라이스를 많이 유발을 할 수가 있지.
그러면은 아까는 오른쪽 주머니를 뒷사람한테 보여준다고 했으면 임팩트 이후에는 내 왼쪽 주머니가 내 타겟 방향을 보고 있으면 된다는 거겠네.
그치? 이런 전체적으로 백스윙을 했을 때 오른쪽 주머니가 옆 사람한테 보여줬어. 그러면 이번에는 내 왼쪽 주머니를 옆 사람한테 보여질 수 있게 해주면서 피니시를 잡아주면 자연스럽게 무게 중심이 이동을 할 수가 있겠지?
우리가 백스윙도 했고 이번엔 다운스윙도 했으니까 사람마다 각자 원하는 리듬도 있고 박자에 따라서 내 스윙 스타일이 많이 달라지거든.
그러니까 뭐 리듬이라고 하면은 백스윙이 빠른 사람들이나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야?
그치. 어떤 사람은 빨리 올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진짜 천천히 올리는 게 내 스윙 스타일에 잘 맞는 사람이 있고, 우리는 뭐 하나, 둘, 셋 스윙을 한다든지, 어떤 사람은 하나, 둘 뭐 한다든지, 좀 느린 사람은 하나, 둘, 셋, 샷 하는 사람도 있고, 리듬을 맞춰나가면서 좀 연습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자연스러운 스윙을 만들어내기가 좀 쉽거든. 속으로 생각해보면서 내가 하나, 하나 올렸다가 또 둘에 쳐보고, 혹은 하나, 둘, 셋에 쳐보고, 혹은 하나, 둘, 셋, 넷에 쳐보고.
그러면은 하나에도 리듬을 세보고 둘에도 세보고 하면서 나한테 맞는 리듬을 찾으라는 거지.
맞는 리듬을 찾는 거지. 찾는 거지. 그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성격도 다르고 모든 사람이 다 다르기 때문에 모든 똑같은 뭔가의 박자를 가지고 얘기할 수는 없어. 그 사람의 리듬이 있는 거기 때문에 좀 편한 리듬이 있고 너무 급하다 생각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 박자를 두고 연습을 해보면서 나는 이 박자가 맞다 하면 좀 그 박자랑 리듬을 가지고 연습하는 게 좋겠지.
그럼 그럼 아라는 보통 어떤 리듬으로 쳐?
나는 채마다 조금씩 다른데 보통은 하나, 둘에 올렸다가 셋에 치는 것 같아.
그렇게 무서운 표정으로 하면.
재밌게 보셨나요? 공부하는 투어 프로 조아라입니다. 레슨하면서 회원님들이 답답해하시는 포인트들을 좀 더 친숙하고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하였습니다. 레슨하면서 부족한 부분은 저도 관련 서적이나 논문 읽으면서 회원님들과 함께 성장하는 지도자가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골프 레슨 영상 및 정보들을 줄 수 있는 채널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한 번에 이해하기 어렵다면 구독하시면서 자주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댓글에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